지난주에 새미래민주당이 개헌연대 국민대회를 열었는데 어, 많은 분들의 관심을 좀 받았고 뭐 연설하신 게 무슨 백만 조회수 나온 것도 뭐 있는 것 같아요.
네.
이 개헌연대가 짧은 대선 기간에 좀 국민들의 관심을 받을 수 있을지, 왜냐하면 개헌이라는 이슈가 좀 크기도 해서 다수의 국민들에게 관심을 이끌어내기가 좀 쉽지 않아 보이기도 하거든요. 어떻게 가능할까요?
네. 사실은 어, 굉장히 우리 일상 또는 어, 민생과 직결되는 문제입니다.
네.
예를 들어서 요즘에 어, 술집을 가거나 식당을 가면 많은 그 사장님들이 계엄 이후로는 손님이 뚝 끊겼다 이런 말씀을 해요.
네.
그런 일이 없도록 하기 위한 출발도 개헌이거든요.
예.
그래서 개헌이라는 게 멀리 있는 남의 얘기가 아니라 바로 내 앞의 얘기다. 아, 이렇게 국민들이 생각해 주시면 좋겠어요.
음. 네.
예, 그리고 어, 지금 헌법, 이른바 팔십칠 년 헌법 아래서 여덟 명의 대통령이 나왔는데 그중에 세 번째 대통령, 김대중 대통령부터 개헌하려고 그랬어요.
예.
네, 그만큼 어, 오래된 숙제입니다.
네.
그런데 이번에 어, 느닷없는 비상계엄, 또 두 번째 파면, 이런 것을 겪고도 이대로 가겠다는 것은 음, 그건 애국심이 부족한 거라고 생각해요.
네.
애국심보다 딴 욕심이 더 많은 사람들의 생각이라고 생각해요.
예.
예, 그러지 말고 어, 이번 파동, 이번 위기, 이것은 현행 헌법 체계의 파멸을 정식으로 웅변한 것이거든요.
네.
그러면 죽은 체제는 빨리 청산해줘야 되는데 죽은 체제를 그대로 가져가면서 만약에 위험한 사람이 권력을 갖게 되면 이중 삼중의 에, 그 안 좋은, 안 좋은 일이 겹치게 되는 것이지요.
음.
네.
네. 국민들 입장에서는 이게 내 삶과 직결된 문제, 뭐 어찌 보면 민생이라고도 할 수 있겠네요.
네.
어려운 개념이 아니라.
네.
어, 지금 윤석열 전 대통령이 사저로 돌아갔는데 형사재판을 받고 있는 와중에 윤 전 대통령의 신당 창당설이 좀 불거졌습니다. 물론 해프닝으로 좀 끝나기도 했고 그랬지만 그걸 추진하던 변호인단과의 식사 사진이 좀 공개가 되면서요. 마치 윤 전 대통령이 정말 본인의 어떤 정치 의지를 꺾지 않고 대리인을 통해서 좀 계속 의사를 표현하는 것 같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좀 어떻게 보셨나요?
그렇지는 않을 겁니다만, 그러나 어, 그런 그 행동들이 어, 엉뚱한 오해를 받을 수 있다는 걸 좀 명심해 주었으면 좋겠어요.
네. 네.
윤석열 전 대통령이 아직도 자기만의 성에 갇혀 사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음.
세상의 흐름을 읽질 못해요. 어, 파면이 옳으냐, 헌법재판소가 결정하기 전까지는 육 대 사 정도로 파면이 높았지만 지금은 헌재가 결정하고 난 뒤에는 팔십 퍼센트가 잘했다고 그러잖아요.
예.
그걸 받아들여야 됩니다. 받아들이고 잘못했다 그러고 어, 그리고 현실 정치를 하는 사람들에게 이제는 저를 버려주십시오 하고 얘기를 해야 돼요.
네.
그게 마지막 애국심일 겁니다. 어, 그런데 무슨 신당이다, 윤심이다 하는 얘기는 현실과는 동떨어진 얘기죠.
음. 네. 어, 일단 사저 정치를 안 할 것 같지는 않, 않아요. 그러니까 본인의 의지와 상관없이 대통령을 만나고 나서 그걸 공개하려는 사람들도 있는 것 같고요. 근데 그게 좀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다라고 보시나요? 아니면 그냥
음, 나, 나쁜 영향을 발휘할 수 있어요. 그 점을 명심해야 되고요.
나쁜 영향. 네.
네네. 그리고 그런 사람은 뭐 아주 없지는 않겠죠. 그러나 있다 하더라도 소수화될 필요가 있습니다. 네.
음.
공당이 그런데 휩쓸리면 문 닫아야 돼요.
예.
네.
그리고 지금 탄핵 반대 집회에 가장 앞장섰던 전광훈 목사가 본인도 대선 출마하겠다라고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민주당의 박지원 의원 같은 경우는 뭐 살다가 제일 반가운 소리다 이런 반응도 보였는데 이런 움직임은 좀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어, 그분 전광훈 목사님도 현실 정치에 대해서 아주 모르지는 않으신 분이라고 전 믿고 있는데요.
예.
에, 본인의 그런 거취가 어, 결과적으로 어, 본인이 생각하는 것에 보탬이 될지 아니면 타격을 줄지 판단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네.
자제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음. 예.